여러분 주일이 기다려지시지 않습니까? 뭐 이런 질문이 다 있대요. 주일이 기다려지세요? 안 기다려지세요? 그러면 뭐 기다려집니다. 아유, 너무 한 주 동안 바빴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아, 주일이 좀 부담되네요. 이렇게 하는데 기다려지시죠? <laughs> 이렇게 여쭤보니까 할 말이 없으시죠? 네. <laughs> 저는 요즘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코로나이지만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를 흘려보내고 계심을 봅니다. 우리 공동체를 하나님이 참 아끼고 사랑해 주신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네. 그전 면장님이 보내주신 콩나물 그거 수소문 해봤더니 정말 마지막 분이 가져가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할렐루야. 분명히 8, 9분이 가져가셔야 되는데 맨 마지막 기도하고 가시는 분이 콩나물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기쁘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앞에서 다 가져가 버려서 맨 마지막에 기도하시는 분이 에이, 이러고 가신 것도 아니고, 또 맨 마지막에 기도하러 가신 분이 2개 남아있어가지고 아유 어떡하나, 제가 가서 보니까 하나도 안 남아있더라고요. 맨 마지막 분이 가져가신 것이 좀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네. 9분이 가져갔는데 6개밖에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마지막 한 분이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게 저는 참 감사해요. 하나가 남아있지도 않았고 또 부족해서 마지막 기도하신 분이 오늘 다음에 좀 일찍 가야겠다 <laughs> 이런 것도 아니고 <laughs> 뿐만이 아닙니다. 어제 우리가 어르신들에게 선물 꾸러미, 사랑의 꾸러미 포장하는데 참 많은 분들이 오셔서 기쁨으로 섬겨주셨어요. 이게 고단한 일이 아니라 정말로 기쁜 마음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곳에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우리 그 사랑의 꾸러미가 전달될 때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 가운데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악한 어둠의 권세들, 그 마음을 굳게 하고 딱딱하게 만들었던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 하나님이 불태워서 없애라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 기억나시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이 그 손에 딱 전달될 때 하나님께서 그 심령을 다스릴 것입니다. 우리가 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그 안에 몇십만 원짜리가 들어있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지금 들어있는 것만도 못해서 이게 뭐야? 이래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보십니다. 열어젖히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손에 지금 쓰임받고 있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어제는 우리 김길호 권사님이 또 그 여자분 두 분을 전도해 왔어요. 땅을 파셨는데 거기 집을 지으실 분인데 우리 교회 한번 가자고. 그래서 또 따라오셨네요. 저랑 또 우연을 가장한 필연으로 저랑 딱 마주쳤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이런저런 얘기 좀 나눴는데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사람이 알아서 잘 할 수 있는 거는 죄 짓는 것밖에 없다고. <laughs> 대단한 내공의 소유자가 오셨어요. <laughs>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실까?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알아서 잘 할 수 있는 거는 죄 짓는 것밖에 없대요. 나머지는 다 배워야 되는데 죄 짓는 건 안 배워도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영혼을 다 보내주세요. 왜냐하면요, 그곳에 내 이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어디다 맡길까? 그러는데 도대체 맡길 데가 없는 거예요. 맡길 데가 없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작아도 상관없어요. 부족해도 상관없어요. 그 영혼을 맡길 그곳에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할 뿐만 아니라 여호사밧 왕도 오늘 사용하시는 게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누굽니까? 여호사밧 왕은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던 아사 왕의 아들이에요. 근데 어제 우리 아사 왕을 어떻게 만났죠? 그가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하라는 거 다 안 했어? 그럼 나랑 상관없어. 이렇게 얘기 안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라는 거 다 안 했어? 그래도 난 네 마음을 본다. 네 마음의 중심을 본다. 네 마음의 동기를 살핀다. 하나님이 그 아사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비록 그 산당을 다 싸그리 제거하지 못했어도 주님이 그 마음의 온전함을 보시고 그 아사를 어떻게 하세요? 품에 안아 손 잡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그 은혜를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그냥 눈 감아주시고 그냥 넘어가 버리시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손바닥과 같아요. 이 손바닥 등이 있고 손바닥이 있는데, 자, 이제 손바닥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자, 근데 어느 순간 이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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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지금 손바닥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제 김한상 권사님부터 딱 손바닥이 안 보이는 순간부터 손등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이 손바닥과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것이 딱 돌아서는 순간 그 사랑은 온데간데 없는 것처럼 보이죠. 전혀 보이지 않았던 공의, 손등이 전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죄에 대하여 타협이 없으세요. 반드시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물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신기한 걸 보게 됩니다. 그 아들 여호사밧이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그 여호사밧에게 복을 주세요. 아사의 아들 1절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3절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멘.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사밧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대요. 근데 함께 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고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것을 대체하여서 내 나름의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하지 않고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그 뜻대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이제 6절 말씀, 6절 말씀. 우리 5절 6절 함께 선포할까요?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아멘. 아사왕이 하지 못했던 것을 누가 해요? 그의 아들인 여호사밧이 산당들을 유다 땅에서 다 제거하였다. 아세라 목상을 다 없이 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사의 부족한 것을 누구를 통해서 채워주신 거예요? 그의 아들을 통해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단이, 하나님 뭡니까 이게 지금 아사 저거 부적격자인데 어떻게 저렇게 하나님이 또 온전하게 그걸 여겨주십니까? 이게 뭐 차별하는 겁니까? 이게 뭐 평등하지 않게 공평하지 않게 이게 뭡니까? 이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뭐요? 여호사밧 봐. 여호사밧이 하잖아. 여호사밧이 산당을 제거하는 거 안 보이냐? 아사가 잘하지 못한 거 내가 여호사밧을 통해서 잘하게 했다. 나 그거 보고 그 집안을 다 인정해 준 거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 행하여야 할 것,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잘 지켜 살아야 할 것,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려야 할 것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잘하지 못하더라도 주님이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린 것을 보시고 어떻게 하셔요? 그 아들인 여호사밧에게 내가 잘하지 못한 것을 잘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잘할 수 있는 능력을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로 보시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를 위해서라도요? 내 자손을 위해서라도. 사실은 그것이 누구를 위한 길이에요? 나를 위한 길이에요. 내가 이 땅에 남기고 갈 수 있는 가장 좋은 건 무엇입니까? 돈이에요? 잘 지어놓은 집이에요? 아니에요.
주님을 내가 잘 섬겨노라. 주님이 내 삶의 능력이었노라. 주님이 나의 힘이 되었다. 주님이 나의 지혜가 되었다라는 것을 내 자녀들이 보고 그 주님을 함께 믿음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에 우리가 남겨놓고 갈 가장 탁월한, 가장 온전하고 아름다운 유산이에요. 오늘 그 여호사밧이 그 아버지가 그 마음의 주님을 온전히 섬겼던 것을 어떻게 했어요? 배웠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그의 계명을 지키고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였던, 그렇게 산당을 제거하고 그 우상들을 해파하였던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보시고 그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그 원수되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물건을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고, 또 이방인 나라 사람들, 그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애굽 사람들이, 그 근동에 있었던 나라 사람들이 그 여호사밧에게 뭘 갖다 줘요? 그 금은 보화를 갖다 주었다. 그러므로 그 여호사밧이 부하게 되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아둥바둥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길을, 여정을 책임져 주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원리를 우리의 사는 동안에 풍성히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도 이 믿음의 원리 안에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일이 뭐예요? 여호사밧이 율법책을 들고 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 유다 땅의 백성들에게 방방곡곡에 가서 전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면 하나님이 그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은 이 원리를 깨달은 거예요. 아, 아버지가 주님이 전부가 되시니까 아버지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던 것처럼 나도 내 삶의 전부가 하나님이 되게 하겠다. 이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믿음의 자리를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그 삶의 전부가 되게 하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를 나타내신 줄로 믿습니다. 나에게도 우리 자손들에게도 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동일하게 나타내어지고 증거되어지는 믿음의 공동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증인의 공동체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우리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의 꾸러미를 전달할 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잘 전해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 우리를 통하여 우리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앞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공동체들을 위하여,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곳 가운데 함께 하심을 나타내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 임분희 권사님, 임군희 권사님 어깨 수술하시고 핀을 제거했는데 그 수술의 과정이 녹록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제 잘 못 드시고 또 힘든 시간들을 보냈지만 어제부터 이제 식사도 하시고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주님, 그 고통 가운데서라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 예배 드리는 데 있어서 방해받지 않도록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중보하면서 어둠의 권세들, 그 더러운 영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빛으로 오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는 우리 저를 위해서, 우리 안종상 목사님, 이명희 목사님을 위해서 중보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가 주님의 승리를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